예, 이제는 예, 윤석열 대통령이 예, 대통령에 당선된 육십삼 세, 이 윤석열 대통령이 육십 년 십이월 십팔일 미시로 보고 신수국을 뽑을 때는 양력 그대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팔일 미시를 뽑-, 뽑으면 되죠. 예, 천도 신수국은 양력을 씁니다. 그래서 뽑으니 새가 삼목이 구금을 이고 이화궁에 있지요. 또 중궁은 새와 복배로 구금이 삼목을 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새가 이화궁에 있는 자체로 이미 사명을 이루었고, 중궁과도 복배로 삼구충을 받고 사명의 충을 받고 있는데, 이러면 저기 사명의 극을 당하니까 아주 흉한 거 아니냐. 하지만 또 보면은 일간이 일일겸왕에서 부르고 있습니다. 이게 년국을 해석할 때는 이렇게 겸왕한 홍국수는 이, 이게 구, 삼 이런 식으로 극을 하고 있는 그 사이에 끼어들어서 생으로 화해를 합니다. 이거는 이 일간 일일이 작용을 해서 구금생, 일수생, 삼목으로 되는 거예요. 이 겸왕하지 않으면 그런 역할이 없습니다. 이 겸왕하기 때문에 겸왕의 기능이 연국에서는 이 극 사이에 끼어 들어간다. 그래서 세궁도 삼목이 구금을 이루고 있지만 극을 당하는 게 아니고 일일 겸왕부가 끼어들어서 구금생, 일수생, 삼목이 됩니다. 그래서 이 신수국은 삼목이 구금의 관계생과 부의 생을 받는 아주 좋은, 좋은 신수국의 좋은 해가 돼요. 또 그리고 이 육이삼기도 병과 정으로 삼기가 이렇게 나란히 들어왔죠. 이, 그리고 이게 팔문도 상문이 들어왔어요. 상문은 예, 좋게 해석할 수는 할 때는 좋게 해석을 하고, 어, 저기 흉할 때는 또 상처를 받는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지만, 이게 이십이 년 이게 육십삼 세 이 해는 선거가 있는 해란 말이에요. 이 선거 있는 해는 상문은 경쟁력입니다. 경쟁력도 갖추었고, 그러니까 상문도 좋고 이게 겸왕부도 좋고, 중궁이 새와 복배가 됐어요. 이건 새가 재주를 넘는 거고, 새가 중궁의 천반에 올라가서 전체를 지배를 한다.
그러니까 이런, 이런 형식으로 년국에서 새가 중궁의 복배를 차지하면 내가 전체를 장악했다고 해서 새가 귀와 부를 다 새로 들어오고 결격을 가졌고 경쟁력을 가졌고 상문 또 복덕도 있지요. 그래서 사명은 있지만 사명에 극을 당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아주 강력한 파워를 가졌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이 중궁의 귀, 구금 귀는 월지 월간의 재들이 생을 해줍니다. 재생귀가 돼요. 그러니 이 귀들도 힘, 귀가 힘이 있는 귀가 되고, 이게 저기 보면은 손도 동했고 손, 재, 귀, 부, 세로 오기통에 다 돼 있죠. 단지 이제 걱정이 있다면 연지에 손이 있어요. 이 손은 유권자라 했는데 연지에 손이 있으냐 아주 좋죠. 하지만 공망이 문제예요. 공망이 문제인데 이 칠화가 이 삼목궁에 있어요. 목생화를 받아서 이 명궁돼서 쓸 수. 그리고 이 연지의 손이 공망이지만 연간으로 바로 오토 제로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공망이지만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것은 생으로 갑니다. 예, 칠화 예, 선이 공망이지만 오토 제를 생하게 되고 이 전체가 다 생으로 돌아갈 수 있는 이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그렇게 나, 이 공망을 나쁘게 해석하지 않는다. 이 선거가 이게 삼월 구일에, 삼월 구일에 선거가 있었는데 삼월 구일 선거는 이 강궁이에요. 이 강궁에 예, 연지의 손이 작용을 했다. 연지의 손이 작용을 하고 또 이게 귀, 부, 다 이게 통기돼서 새로 들어오는 이런 신수국이다. 이게 또 이게 오월 십일에 대통령이 취임을 했, 했는데 오월 달은 이 세궁에 있는 이달이 돼요. 오월 달에 이 세궁에 있는 여기서 귀를 내가 부를 받아가지고 취했다. 이 선거는, 이 손 선거는 이게 삼월 달에 했다. 삼월 달에 해서 내가 이게 당선되는 아주 좋은 모습을 갖고 있는 신수국이에요. 이런 신수국이면, 어, 뭐, 일간이 겸황부에 있어. 아, 당선. 귀를 쥐고 있어. 더구나 당선. 다 이게 당선될 수 있는 이런 아주 좋은 모습으로 그려져 있는, 예, 육십삼 세 이십이 년의 신수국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제 육십오 세, 예, 이천이십사 년에 예, 신수국을 살펴보겠습니다. 화국이고요. 새가 연지로 오오 겸왕에서 이화궁에 있습니다. 그래서 새는 겸왕했고 부궁에 있으니 새는 힘이 강하지요. 새는 왕, 자기 대통령 자신은 힘이 있고 왕성하지만, 그리고 또 연지까지 가졌어요. 연지를 가지면 가끔 자기 최고에 빠집니다. 고집이 세요. 예, 어쨌건 새는 겸왕하고 힘이 왕성하다. 그러나 문제가 새를 제외한 나머지 오행들이 다 흉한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중궁의 재는 경을 가지고 있고, 시지의 귀가 기가 개로 송사 수옥된다는 유기를 가지고 백호의 천마의 절명에 아주 흉한 모습을 띠고 있으며, 월지의 부는 공망으로 되어 있어요. 이게 흉이 많은데, 이게 한번 돌아가면서 살펴보면 가장 먼저 이 이십사 년의 봄에 사월에 국회의원 선거가 있었지요. 이 대통령도 정치인으로서 자기 당 이 국회의원들을 당선을 시켜야 되는데, 이 손이 공망이에요. 손이 공망이면서 사 대 흉격으로 신각을 백호창광, 미친 호랑이가 날, 날뛴다. 이게 이런 모습이고, 또 손이 폐란으로 있어요. 아주 하극상이 일어난다. 손이 이렇게 그 육이삼기가 아니고 홍국수도 사금이 삼목궁에 들어왔어요. 그러니 절지에 들어온 손이 아무런 힘을 못 씁니다. 결국 이 삼, 사월에 있는 이 선거에서 유권자 손이 흉하니 유권자의 지지를 받지 못한다, 못한다. 그래서 결국 국민의힘이 선거에서 참패를 했죠. 이게 이천이십사 년도 봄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리고 이 세궁의 세가 오오 교망해서 이화궁에 있지만 사실은 계가신 되는 일이 없다, 뭐 할 수 있는 거 없다, 뭐 이런 모습이고요. 이 재는, 중국의 재는 경으로, 경은 백호죠. 백호를 만나서 변질되고 흉, 흉, 흉에 빠지는 겁니다. 재는 자신의 아내이고 돈이고 또 언론, 참모 이런 것들이죠. 언론, 참모, 돈 이런 것들이 다 경을 만나서 흉하다. 그리고 이 관기도 이 기가계의 백호헌원의 절명을 만났다. 아주 흉하죠. 근데 이게 가장 흉한 거는 십이월이에요. 십, 십이월 일월, 일월, 일월이에요. 십이월 일월에 부가 공망이 됐어요. 겁살이 두 개나 있습니다. 쌍겁살의 공망이고 육이삼기가 임과 정으로 합이에요. 육이삼기가 합으로 묶이면 자기는 아무것도 못하는, 꼼짝 못하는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이 경문이 숙궁, 숙궁에 들어와 가지고 흉해요. 아주 흉한 숙궁으로 경문이 들어왔으며 귀혼으로 있어요. 등사도 있고, 이 십이월 일월에 이 북궁이 아주 흉한 건데 이 부가 공망이면은 자기 직책이 없어진다. 자기 직위가 없어진다. 또 이게 귀혼이면 뭐 자기가 그냥 뭐, 뭐 다 그만두고 고향에 내려간다 뭐 이런 뜻도 되는데, 이 가장 이 신수국의 가장 흉한 거는 이 부궁이 흉하고, 그렇다고 그러면 일월, 십이월 일월이 가장 흉합니다. 이때는 이렇게 흉한 달에는 경거망동을 하면 안 돼요. 비상계엄해서는 절대 안 되는 거죠, 이게. 근데 이게 이때, 어, 비상계엄을 했다는 게 좀, 어, 좀 잘못된 거고, 주변 사람들이 뭐 이걸 뭐 어떻게 좋은 걸로 운세를 봤다 그러는데 참 그것도 그렇고요. 그래서 이게 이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선거에서 망하고 자기 관직이 감투, 관직이 천마, 역마의 백호의 헌원으로 절명으로 관직이 나빠지고 부로 완전히 인심도 돌아 잃으며 이게 저기 이 흉한 상태가 되었다. 그러니까 현 이십, 이십사 년 육십오 세에 예, 탄핵을 당하고 비상계엄이 실패해서 탄핵을 당하고 결국은 저기 대통령직에서 지금 일단은, 음, 업무정지가 되어 있죠. 예, 헌법재판소의 판결을 기다리는 입장이 되었다. 이십, 이십사 년 육십오 세 신수국은 기문에서 보면 흉해도 너무 흉하다. 대통령에 당선되던 이십이 년에 비유하면은 정말 극, 극과 극으로 나와 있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올해 이십오 년은 그럼 어떻게 나와 있는가? 올해, 올해 이십오 년 십이월 십팔 일 미시 이렇게 신수국을 뽑으면 새가 사금이 일수 손을 이고 있고 이게 삼원 기운으로 있죠. 예, 아주 삼원 기운, 임과 신, 뭐 실속 없다, 뭐 이런, 이런 뜻이, 이런 뜻이고, 일간이 새하고 같이 있다. 그리고 이게 아주 내가 바깥 일, 안의 일 혼자 다 하는 좀 이게 좋지 않은 모습입니다. 이 세공도 그렇고, 이게 보면은 부가 오십 도 부가 겸왕에 있어요. 겸왕에 있는 부가 오십 도가 목궁에 있습니다. 목궁에 있으니까 극을 당하고 있죠. 극을 당하고 있으면서 공망으로 있어요. 공망으로 있으면서 병과 경, 도둑은 필이 온다. 도둑 맞는다, 뺏긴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여기에 전과 병이 또 있지만, 하지만 휴문 절명으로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 휴문 절명으로 있으면서 이 오토가 공망이니까 이것도 여기 이, 이 공도 공망입니다. 이, 이게 이월, 삼월, 사월에 해당하는 달이 부가 공망돼서 극을 당해서 깨지는 거예요. 이게 저기 지금 현재 입장하고 똑같죠. 이게 그러면 요게 현재는 이게, 이게 그러니까 이 그 삼, 이, 삼, 사월에 부가 이제 아주 이제 아작나서 공망되고 깨지는 거고 이런 식인데, 만약에, 만약에 뭐 이제 왜 또 이게 넘어가면 뭐 오월달, 유월달 간다 그러면 또, 또 상황은 좀 바뀔 수도 있죠. 부공망인 이 세월을 지나간다면 좀 바뀔 수도 있지만, 내가 보기에는 이게 사월, 오, 오월 오일 돼야 일이 넘, 일이 이 달로 넘어갈 수 있는데, 이것도 새가 뒤집혀 있어요. 새가 뒤집혀 있기 때문에 내가 보기에는 좋은 해석을 하기가 어렵다. 연재 손이지만 손이 새가 뒤집혀서 손극관, 관을 친다. 그래서 올해 해석을 좋게 해석을 하고 싶어도 좋게 해석을 하기가 너무 어렵다. 단 현재 이, 삼, 사, 오는 부가 공망되고 깨져서, 깨져서 아주 흉하다.
오월달 넘어간다 그러면 조금은 기대해 볼 수도 있다. 연재 손이 있으니까. 하지만 이 손이 결국은 관을 친다. 그러니까 이것도 꼭 좋은 게 아니다. 아주 그 흉한 그 해석을 할 수밖에 없다. 예, 내가 보기에는 뭐 그렇습니다. 이게 뭐 이렇게 그 올해 신수국까지 한번 해석을 해봤는데, 하여튼 이렇게 좋은 결과가 있어가지고 이게 뭐 대통령도 좋고 국민들도 다 편하고 뭐, 뭐 그런 세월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마칩니다.